강조했습니다. 미국 중심의 세계 질서에 함께하면서도 한중 관계 역시 잘 관리하겠다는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또 북한 핵 문제에 대해선 핵미사일 프로그램의 중단, 감축, 폐기 3단계를 제시하고 부분적인 제재 완화나 해제를 위한 협상을 제안했습니다. 취임 후 가장 큰 성과로는 내란 이후 국내 정치가 안정된 상황을 꼽았고 최저 출산율과 가장 높은 자살률, 청년 실업률 등을 한국이 직면한 주요 과제로 진단했습니다. MBC 뉴스 홍신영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오늘 코스피는 1.4% 오른 3,461.30으로 마감해 이틀 만에 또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이 대통령은 오늘 증권사 리서치 센터장들과 만난 자리에서 지금까지는 지능순으로 한국 주식시장을 탈출한다는 말도 있었지만 오히려 이제는 그 반대말이 생기도록 해야겠다는 취지로 정책 의지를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우리 국민 감금 사태가 발생했던 미국 조지아주에서는 쫓겨난 한국 노동자들의 복귀를 바라는 목소리가 곳곳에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투자하라고 압박만 했지 정작 투자받을 준비는 안 된 미국의 실상도 계속 드러나고 있는데요. 워싱턴 김정호 특파원입니다.
현대차 전기차 공장 인근 지역의 경제계 인사에게도 한국인 근로자 억류 사태는 충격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쇠사슬로 체포해놓고 돌연 그냥 남아달라는 미국 정부의 두 얼굴은 이해 불가였습니다.
And if they were truly here, different illegal ways, then the administration wouldn't come to them and say, would you like to stay? We'd love for you to stay. So it shows me we do have a flawed system.
떠나간 한국인들의 조속한 복귀는 현재로서는 희망사항일 뿐 건설 일정도 두세 달 정도 지연됐다면서 한국인 근로자들을 되돌릴 방안이 논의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We hope they can get back so they can finish the job they started and then train the Americans how to use the equipment. That's the whole goal right now.
사태 초기 단속을 지지하는 듯했던 조지아 주지사도 많은 혼란이 있었다며 뒤늦게 직접 입을 열었습니다. 비자 문제 개선엔 한 목소리였습니다.
This is one of those times where something good will come out of this in the end to help address the problem that a lot more companies than just Hyundai are having.
미국 연방의회 조사국은 이민 정책이 외국인 투자를 통한 제조업 일자리 확대라는 목표와 충돌할 수 있다는 물음을 던진 계기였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이 꿈꾸는 조선업 부흥사업 마스가 역시 1920년대 만들어진 미국의 법적 암초에 부딪혔습니다. 미국 내 화물 운송은 미국에서 만든 배로만 하라는 존스법, 외국에서 건조하는 함정엔 국방 예산을 쓸 수 없게 막는 법률 등이 대표적입니다. 워싱턴을 찾은 방위사업청장은 미국이 원하는 대로 되려면 장벽부터 없애라고 주문했습니다.
미국에서 리더십 차원에서 이 부분을 빠르게 정리를 해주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빨리 결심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준비도 안 된 처지에 돈만 받아내려는 약탈적인 민낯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미국이 준비한 건 비상식뿐이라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워싱턴에서 MBC 뉴스 김정호입니다.
K 열풍과 함께 올해 한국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 수가 코로나 이전 수준을 넘어서고 내수 경기에도 큰 도움이 될 거란 기대가 나오고 있죠. 자, 그런데 외국인이 가장 많이 찾는 서울 명동에선 혐중 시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근 경찰이 제한 조치를 취하자 어제는 자리를 옮겨 시위를 이어갔는데요. 경제적인 측면을 차치하고 지역 주민들의 일상을 방해하며 근거 없는 노골적인 혐오 표현으로 피해를 입히는 시위를 이대로 둬도 괜찮은 걸까요? 먼저 이재인 기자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저녁 서울 명동, 경찰들이 곳곳에 진을 쳤습니다. 혐중 시위대의 명동 진입을 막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시위대는 반중 피켓을 들고 명동 외곽을 돌았습니다. 노골적인 혐중 노래도 떼지어 부릅니다. 내란 사태 이후 혐중 시위는 반년 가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혐오 발언을 자제해달라는 상인들을 시위대가 위협한 적도 있습니다.
중국인들을 겨냥해서 피켓을 얼굴에 대고 그런 게 조금 많이 있었고 엄청 방해 많이 돼요. 이제 오늘 시위대가 오면 거의 장사를 못 한다고 생각을 하고 나와요.
이번 경찰의 집회 제한은 이재명 대통령이 혐중 시위를 깽판이라고 직격한 지 사흘 만에 나온 조치입니다. 시위대는 자리를 옮겼습니다. 어제 저녁 대표적 중국인 밀집 지역인 서울 대림역 근처에 50여 명이 나타났습니다. 중국 공산당 아웃이라는 깃발이 보였고 중국인 비하 표현도 들렸습니다.
우리나라 세금 해갖고 중국 사람한테 24가지 혜택이 주고, 그러니까 이 나라가 이제 중국 사람 오니까 엉망이 아니잖아. 막 살인도 나고.
터무니없는 가짜뉴스입니다. 노골적 비난과 혐오를 들어야 하는 중국 동포와 중국인들, 해도 해도 너무한다고 했습니다.
因为我们在韩国一直生活，也相当于半个韩国人，然后不希望有这样的行为，听到很伤心。
시위대는 차이나타운 바로 맞은편인 이곳에서 집회를 시작하려 했는데요. 주민과 상인들의 피해를 고려한 경찰이 이를 막았습니다.
이 지역 학교 다문화 학생 비율은 60%를 넘기도 합니다. 주민과 학생들에게 혐오와 차별은 심각한 상처다. 혐오에 노출된 우리 학생들을 도와달라는 교육기관장들의 호소가 잇따랐습니다. 경찰은 집회 지역만 제한하는 게 아니라 모욕, 협박, 욕설을 외치는 행위도 금지하기로 했다면서 위반 시 엄정 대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재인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곳곳에서 열리는 혐중 시위는 12.3 내란 사태와 탄핵 심판을 거치며 급속히 확산됐습니다. 눈에 띄는 건 시위 내내 윤 어게인 구호가 뒤섞여 있다는 건데요. 이러한 혐오가 확산되면 공동체를 아예 파괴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를 멈추게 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어서 김지인 기자입니다.
혐중 시위대 주축은 윤석열 전 대통령 지지단체입니다. 윤 전 대통령을 옹호하는 정치 구호가 혐중 구호와 뒤섞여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파면 결정을 부정하는 반헌법적 주장입니다. 망상적인 부정선거 음모론도 윤 전 대통령의 주장과 빼닮았습니다.
선관위 서버만 화해 입었어요. 용인에서는 투표지가 무더기, 그건 뉴스에도 나왔잖아요.
전산 시스템이 이렇게 엉터리인데 어떻게 국민들이 선거 결과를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비상계엄 정당화를 위해 부정선거 음모론, 중국 배후론 같은 가짜뉴스를 활용해온 윤 전 대통령 측 확성기 역할을 혐중 시위대가 하고 있는 겁니다.
중국인들 90명이 오키나와 미군 부대 시설 내에 가서 조사를 받았고 부정선거에 대해서 다 자백을 했다는 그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혐오는 말에 그치지 않고 칼이 됩니다. 혐오 확산을 5단계로 나눈 혐오 피라미드 이론은 편향된 태도가 방치되면 편견으로 이어지고 체계적 차별과 폭력, 더 나아가 집단 학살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비즈니스를 하거나 사는 곳에 가서 이제 집회나 시위를 하게 된 단계로 간 거기 때문에 사실 이미 뭐 혐오 표현의 단계를 넘어서 사실상 차별을 선동하는 단계 또는 물리적 폭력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단계까지는
일본에서는 1990년대 거품 경제가 끝난 이후부터 제1 한국인을 표적으로 한 혐한 시위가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일본에서는 특정 집단에 대한 공개적 차별과 혐오 발언을 금지하는 헤이트 스피치 규제법, 헤이트 스피치 처벌 조례가 속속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혐중 시위를 막지 못한다면 혐오는 우리 공동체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MBC 뉴스 김지인입니다.
에이펙 정상회의를 한 달여 앞둔 경주 시내 한복판에서 외국인 노동자들의 패싸움이 발생했습니다. 한국 인력을 구하기 어려운 공장 밀집 지역에서 일하는 중앙아시아 출신들 간의 싸움이었는데요. 박성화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4일 새벽 경주의 한 시내, 웃통을 벗은 한 남성이 아래로 달려가자 위에서 쇠파이프와 각목 등 흉기를 든 남성들이 몰려듭니다. 서로 돌이나 기물을 던지고 상대를 향해 흉기도 휘두릅니다.
그 경찰들이 많이 와 있고 해가지고 보니까 이 도로가 엉망이고 뭐 피도 있는 것 같고 몽둥이 각목 이런 게 있는 거.
집단 패싸움을 벌이던 10여 명의 남성은 경찰이 출동하자 도망쳤는데 경찰 조사 결과 우즈베키스탄과 카자흐스탄에서 온 외국인 노동자와 불법 체류자들로 확인됐습니다. 이들은 패싸움을 벌이면서 골목에 주차된 차량이나 오토바이, 창가의 유리창도 부쉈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인근 술집에서 시비가 붙어 싸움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폭행 가담자 가운데 7명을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 공장이 밀집해 있는 경주에는 최근 외국인 노동자들의 폭력 사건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12일엔 투르크메니스탄 국적의 남성들끼리 싸움을 벌여 이 중 한 명이 머리 등을 크게 다쳐 의식을 찾지 못하고 있고 지난해 11월에도 동남아 국적의 외국인들이 흉기까지 들고 난투극을 벌였다가 검거됐습니다.
사소한 싸움은 많고 이렇게 때로 이렇게 싸우는 거 주기적으로 일어나요. 지난번에는 한 40명이 그러니까 기동대에서 차량이 두 대나 출동해서요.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펙 정상회의까지 한 달여밖에 남지 않았지만 치안은 불안한 상황입니다.
요 뒤에는 전부 다가 주택가거든요. 주택가다 보니까 그런 분들 나와 많이 두려워해요. 페트롤카 6대, 7대 와도 통제를 못해요.
경찰은 패싸움 가담자 가운데 2명을 특수상해 등 혐의로 구속하고 추가 가담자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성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연일 계속된 비로 강릉 오봉저수지 저수율이 25%를 넘어섰습니다. 저수율이 회복되면서 시민들의 걱정도 조금은 덜게 됐고 강릉시는 그동안 아파트에 시행했던 시간제 급수 해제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배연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메말라 바닥을 드러냈던 오봉저수지에 비가 시원하게 쏟아집니다. 지난 주말에 이어 어제까지 강릉 지역에 200mm 안팎의 비가 내린 겁니다. 지난 주말에 이어 이번 주도 강릉 왕산 일대에 적지 않은 비가 내리면서 오봉저수지의 저수율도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난 12일 11.6%까지 떨어지며 10%선 붕괴를 앞뒀던 오봉저수지의 저수율은 잇따른 비로 25% 선도 회복했고 앞으로 며칠간 추가 상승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난주 첫 비가 왔을 때는 워낙 대지가 말라서 저수율이 11%대에서 16%대로 5%포인트 올랐지만 이번 비로 16%에서 오후 2시 기준 25%로 10%포인트 가까이 올라 훨씬 큰 폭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땅이 물을 머금은 상태에서 비가 왔기 때문에 저수지로 흘러든 양도 많았습니다.
지난번에 비가 왔을 때는 땅이 메말라 있으니까 땅속으로 스며들어가는 양이 많았겠죠.
네.
이번에 비가 왔을 때는 이제 땅이 어느 정도 좀 촉촉해졌잖아요. 땅속으로 스며드는 물량이 적기 때문에 물 흘러가는 물이 많다는 얘기겠죠.
시간제 단수와 제한급수로 극심한 불편을 겪어온 강릉 시민들도 이번 비로 한숨을 돌리게 됐습니다.
비가 오니까 마음이 부자 된 것 같고 하늘을 보니까 너무 고마운 거예요. <laughs> 너무 고맙고 이제 좀 한시름 덜은 것 같아요.
한편 강릉시는 저수율 상승 추이를 지켜본 뒤 아파트 시간제 단수와 제한급수 조치 등에 대해 조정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렸지만 강원 남부권은 많지 않은 강우량을 기록해 가뭄 걱정을 덜지 못하고 있습니다. 광동댐 수위가 예년보다 많이 떨어져 있어 수량 확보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조규환 기자입니다.
한강 발원지인 태백 검룡소 일대에서 내려온 물이 흐르는 골지천입니다. 하천변을 따라 폭 2m가량의 물길이 500m 구간에 생겼습니다. 가뭄 때문에 하천이 심하게 마르자 흐르는 물이 땅속으로 새지 않도록 비닐을 깔아 물길을 만든 겁니다.
주민분들 의견을 좀 들었고 저희가 물돌리 작업을 실시한 결과 하천물이 좀 빠지는 구간을 좀 확정이 되었고 그래서 원수 확보를 위해서 저희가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골지천 하류인 광동댐으로 내려갈수록 흐르는 물은 점점 줄어듭니다. 태백시는 이번 달부터 하천 약 4km 구간에 저류시설 10여 곳을 만들어 물을 가둔 뒤 광동댐까지 관로로 물을 더 보낼 계획입니다. 최근 비가 조금 내리면서 광동댐 수위는 더 떨어지지 않았지만 여전히 저수율은 예년의 절반 수준인 36%대에 그쳐 가뭄 대응 단계가 오히려 관심에서 주의로 높아졌습니다. 광동댐 물 사정이 나빠지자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건 태백시입니다. 삼척과 정선에선 일부 지역만 광동댐 물을 쓰지만 태백시는 거의 모든 용수를 의존하고 있습니다.
제한급수를 겪는 강릉시와 물 확보 사정이 비슷합니다. 이렇다 보니 농업용수는 이미 방류 제한을 시작한 지 일주일째입니다. 시민을 대상으로 물 절약 홍보가 시작됐고 공공청사는 물 사용량을 10% 이상 줄이도록 했습니다.
수영장 위주로 해서 강원랜드 복지관이라든가 저희들 국민체육센터 이런 물 사용이 많은 그 기관에 대해서 좀 자제를 요청드리고 있습니다.
또 물 사용을 20% 줄이는 시민들에게 수도 요금을 깎아주는 방안을 관계기관과 협의하고 있고 삼척과 정선 등 인접 시군과 급수 대책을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MBC 뉴스 조기환입니다.
국내 의료기기 산업의 중심지 원주에서 21번째 강원 의료기기 전시회가 개막했습니다. 단순히 강원도에서 만들어진 의료기기를 홍보, 판매하는 것을 넘어 디지털과 AI 등 최신 기술과의 접목, 그리고 확산 가능성을 확인하는 교류의 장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윤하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랫동안 한 자세로 누워 있어야 하는 환자나 노인, 장애인들의 가장 큰 고민인 욕창. 지금까지는 간병인이 일정 시간마다 자세를 바꿔주거나 에어매트를 까는 정도가 최선이었습니다. 원주에서 창업한 이 기업은 AI 기술을 접목해 환자의 몸과 침상 어느 지점에 압력이 가장 높은지를 체크하고 데이터를 학습해 정교하게 그리고 자동으로 자세를 조정할 수 있는 제품을 개발했습니다. 지난해 처음으로 강원 의료기기 전시회에 참가해 50억 원의 수출 계약을 맺었고 올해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한 10군데 이상의 지금 바이어랑 지금 미팅이 계속해서 예정돼 있고, 그리고 저희 매트리스가 아직 상용화 전인데도 저희 일본 바이어분들이 이 제품의 독점권을 벌써 달라고 요구하고 계십니다.
제21회 강원 의료기기 전시회가 개막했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로 의료기기, 디지털 헬스케어, 바이오, 화장품 등 관련 기업 139곳이 150여 개 부스를 꾸려 참가했습니다. 세밀한 작업이 가능한 로봇 기반 의료기기와 대화 기억 기반 AI 문진 서비스 등 최신 기술이 접목된 의료기기들이 대거 선보이면서 해외 바이어들의 관심과 방문도 줄을 잇고 있습니다.
State-of-the-art technology, which we are very advanced from our country. But then for the knowledge purpose and the technological transfer, it is interesting for us to learn from South Korea, especially from this GMES.
참가 기업들이 실질적인 비즈니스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돕는 교류회와 국가별 인허가 절차 변화, 해외 규제 동향 등을 배울 수 있는 의료기기 규제 관련 포럼, 채용 박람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도 함께 운영됩니다.
연구 개발 능력을 높여서 혹은 연구 기획 능력을 높여서 기업들에게 직접 다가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기업들이 많은 과제들을 딸 수 있고 저희 원주가 잊혀지지 않는 혹은 의료기기의 메카라는 것을 좀 사실상 알려주고 싶습니다.
한편 원주 의료기기 산업계에서는 디지털 전환, AI 기술 개발과 접목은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인 만큼 이에 발맞춰 산업을 고도화시켜 나가기 위해 첨단 의료복합단지 지정 같은 정부의 지속적인 투자를 요구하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
민족의 대명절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가족들끼리 모여 행복한 시간을 보내야 하지만 이런 명절이 반갑지만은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임금을 제때 못 받고 있는 근로자들입니다. 나금동 기자입니다.
지난해 5월 춘천의 한 공사 현장에서 3주간 반장으로 일한 서광민 씨. 본인을 포함해 근로자 8명이 임금 3천만 원을 1년이 넘도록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임금을 준다던 업주는 사실상 잠적한 상태입니다.
이 돈 저 돈 다 빌려다가 그거 하고 생활비 쓰고 이래야 되는데 체불하면 그냥 한 가정이 바보가 되는 거예요. 너무 답답하죠, 그런 현실이.
같은 현장에서 크레인과 지게차를 몰던 10여 명의 작업자들도 공사대금 5천만 원 정도를 받지 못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고 그리고 덕담들 나누고 그렇게 할 수 있는 날인 거잖아요. 그런데 이 마음 한구석에 불편한 마음이 있는 상태에서.
이 같은 임금 체불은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강원 지역 임금 체불 신고는 2022년 7,200여 건에서 지난해 9,300여 건으로 2년 만에 28% 넘게 늘었고 올해는 지난달까지 이미 6,000건을 넘었습니다. 체불 금액도 2022년 291억 원에서 역시 꾸준히 늘어 지난해 역대 처음으로 500억 원을 넘었고 올해는 지난달까지만 339억 원에 이릅니다. 피해 근로자는 올해만 벌써 4,700여 명, 체불 사업장은 1,700여 곳에 이릅니다. 고용노동부 강원지청은 추석을 앞두고 검찰과 합동 청산대응반을 꾸려 상습 체불 사업주에 대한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지역 경제에도 악영향을 미치는 사회적 범죄입니다. 이에 따라서 앞으로 상습 임금 체불 사업주는 신용제재나 공공입출 제한 등 경제적 법적 제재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고용노동부 단속을 통해 올 들어서만 31명의 사업주가 불구속 입건돼 수사를 받았습니다. 임금 체불 사업장이 계속 발생하면서 일한 대가를 받지 못한 근로자들의 속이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나금동입니다.
폐광지역 생존권을 위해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일어선 3.3 주민운동 30주년 기념식이 오늘 하이원리조트 컨벤션홀에서 열렸습니다. 고안사북 남면 신동지역 살리기 위원회는 오늘 기념식에서 폐광지역을 대신하는 석탄산업 전환지역 명칭을 선포하는 정명식을 열고 새로운 시작과 지속 가능한 발전 의지를 표현했습니다. 또 30주년 기념백서 발간과 영상물 관람, 공로자 시상식 등 행사도 진행됐습니다.
3.3 주민운동은 1995년 3월 3일 폐광 위기 속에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나선 생존권 투쟁으로 폐광지역 개발 자원에 관한 특별법을 제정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태백 지역 시민단체가 강원랜드 수익금으로 배분되는 폐광기금을 투명하게 써야 한다며 태백시의 조례 제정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태백시민행동은 해마다 태백 지역에 배분되는 200억 원가량의 폐광기금 사용처를 시장 재량에 맡기지 말고 시민 모두를 위해 투명하게 써야 한다며 조례 제정과 관리위원회 구성을 요구했습니다. 이를 위해 또 태백 시민을 대상으로 서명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정선군이 오는 30일까지 하반기 농촌 일손 돕기 수요조사를 실시합니다. 하반기 영농철을 앞두고 농촌 일손 부족 현황과 기관 단체 농촌 일손 돕기 참여 인력을 파악해 우선순위에 따라 일정과 인원을 조정해 지원할 방침입니다. 올해 상반기에는 21개 기관에서 275명이 농촌 일손 돕기에 참여했으며 하반기 일손 돕기는 11월까지 진행됩니다. 강릉시가 가뭄 극복을 위한 소상공인단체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강릉시는 오늘 오후 지역 소상공인단체 대표와 관계자 10여 명과 함께 가뭄 상황과 피해 현황을 공유한 뒤 업종별 어려움을 듣고 자발적인 절수 동참과 긴급 지원 대책 등을 안내했습니다. 특히 가뭄 장기화로 인해 일부 업종에서 영업 애로가 커지고 있어 각종 지원 제도와 유관기관 협력을 통해 도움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동해 시민들의 한마당 축제인 동해 무릉제가 오늘부터 오는 21일까지 나흘간 동해 웰빙 레포츠타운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올해로 38회를 맞는 이번 행사는 하나된 동해, 희망의 울림을 주제로 열리며 오늘 무릉계곡 산신제를 시작으로 내일 개막식과 축하 공연이 이어지고 21일까지 시민가요제와 퍼레이드, 민속경기, 전시체험, 세일페스타 행사 등이 풍성하게 마련됩니다. 행사 기간 동해 웰빙 레포츠타운 주변 교통이 일부 통제되며 행사장과 주차장이 협소해 도심을 순환하는 셔틀버스가 운행됩니다. 제43회 고성 군민의 날 수성문화제가 오는 22일부터 24일까지 사흘간 고성 종합운동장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올해 행사는 전통을 품고 사람을 잇다라는 주제로 첫날 전시체험 등 문화예술 행사에 이어 23일 수성제례와 개회식이 열리고 마지막 날인 24일엔 청소년 문화 페스티벌과 군민 노래자랑, 초청가수 공연 등이 이어집니다. 앞서 20일 토요일에는 사전 행사로 간성 시가지에서 수성거리 축제가 열려 고성군 3.1운동 플래시몹 등이 진행됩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70년 현대해상을 있게 해준 시니어 모험가 박재입니다. 환상의 하모니 가족, 곧 태어날 마음이까지 하루하루 더 나은 삶으로 채워지도록. 현대해상.
대한민국 숙취 해제. 탄산파 숙취파 스파클링하게 깬다. 제로파 숙취.